먼저 침수 피해를 본 분들께 위로 말씀드립니다. 존경하는 대구 경북 당원 동지 여러분, 모태티케이 나경원입니다. 제가요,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 공군 파일럿이신 아버님께서 케이투 비행장에 근무하셨습니다. 그래서 모태티케이 맞죠? 그래서 제가 뼛속까지 보수입니다, 여러분. 참 속상합니다. 죄송합니다. 인구는 줄어들고 그리고 청년은 떠나가고 있습니다. 농촌에서, 공장에서, 시장에서 일손이 부족합니다. 여러분, 대구 경북 이대로 있을 수는 없습니다. 신공항 숙원 사업 빠르게 해결하겠습니다. 첨단 바이오, 미래 모빌리티 산업 등 좋은 일자리도 많이 만들어 드려야 됩니다. 시장도 화합 활성화시켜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새벽 대한민국은 최저임금 일만 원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저출산으로 노동력 부족은 만성화되고 있습니다. 외국인 노동력 도입 확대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그런데 외국인 노동자 최저임금까지 꼬박꼬박 챙겨주느냐고 등골이 휩니다. 이제 결단해야 합니다. 외국인 노동자 최저임금 이하로 월급 줄 수 있도록 나경원이 개혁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생산 현장에서, 농촌 현장에서 인건비 부담 팍팍 낮춰드리겠습니다. 가사, 보육, 간병 도우미 편하게 쓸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바로 대한민국 경제의 숨통이 트입니다. 물가 잡습니다. 저출산 잡습니다. 국민 삶의 질 높여드립니다. 여러분, 저 중대 범죄 혐의자 이재명은 이제 이천이십칠 년 대선 이전에 본인 감옥 갈까봐 조기 대선을 획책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탄핵을 획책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들 말씀하신 것처럼 엊그저께 국회에서 탄핵 청원 청문회라는 말도 안 되는 기상천외한 이런 의회 폭거를 일으켰습니다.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제가 탄핵 막겠다고 했더니 어떤 후보가 그러는 거예요. 공포 마케팅 하지 말라고. 여러분, 이거 한가한 소리 아닙니까? 늘 이러니까 우리가 무기력하다는 이야기 듣는, 듣는 겁니다. 늘 이러니까 총선에서 패배한 겁니다. 여러분, 그들이 말하는 온갖 검찰 탄핵, 특검, 이거 꿍꿍이는 탄핵 하나입니다. 탄핵, 대한민국 헌정사상 가장 불행한 일입니다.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만든 대통령입니다. 미우나 고우나 우리 대통령입니다. 반드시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런데 말이에요. 자기 살자고 당무 개입이니 국정농단이니 이런 금기어를 함부로 쓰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큰일 납니다. 여러분, 그게 당무 개입입니까? 여러분, 이거는 바로 그들에게 한마디로 구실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 후보 되면 당정 파탄입니다, 여러분. 또 있습니다. 용산에 맹종하는 후보 절대 안 됩니다. 저 나경원 쓴소리 제대로 하겠습니다. 저 나경원 이제 대통령 정부 잘못한 건 바로 고치겠습니다. 그래서 탄핵 광풍 막아내고 윤석열 정부 성공시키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당 확 바꿔야 됩니다. 아는 사람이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뭘 바꿔야 되겠습니까? 무기력한 정당, 이제 싸우는 정당, 이기는 정당으로 바꿔야 됩니다. 저 나경원, 여기 계신 당원 동지 여러분들과 함께 광화문에서 조국 전 장관 끌어내렸습니다. 여러분, 제 별명이 나다르큰 거 아시죠? 우리 당 전투력 딱 열 배 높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당의 뿌리가 튼튼해야 됩니다. 당의 뿌리가. 이제 당원 주권 시대 만들어내겠습니다. 삼백만 책임당원 시대입니다, 여러분. 우리 당이 쪼그라드는 거 다른 거 아닙니다. 계파 싸움입니다. 줄 세우고 줄 서는 공, 것 막아내려면 공천혁명 필요합니다. 당을 위해 헌신하고 희생한 사람들이 제대로 공천받는 공전공천, 의리공천, 공천혁명 만들어내겠습니다, 여러분.
수도권 중도 민심 얻고 그리고 당을 바꾸는 거 이겨본 사람, 얻어본 사람, 그리고 아는 사람이 할 수 있습니다. 바꿀 사람, 이길 사람 나경원입니다. 여러분, 이번 전당대회 앞두고 많이 마음 아프십니다. 정말 너무 패싸움이 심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러다가 당 깨지겠습니다. 오로지 당원과 한편이었던 나경원이 이제 당을 하나로 막고 만들고 이제 우리 보수 재집권의 시대적 명령 반드시 완수하겠습니다. 이기는 정당 나경원이 만들겠습니다.